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여자로 현재는 회사를 그만두고 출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근 저는 돈만 밝히고 사람을 속이는 시어머니에게 모진 핍박을 받아 사랑하는 남편의 아이를 지울 뻔한 일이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기가 막힌 사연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었어요.
회사 상사가 또 쪼아대서 스트레스 받았다며? 그러고 어떻게 버티고 있어? 당장 때려쳐.
애기 낳고 오붓하게 살려면 벌 수 있을 때 벌어야죠, 서방님. 어머님도 나 좋은 남편 만난 만큼 벌라고 하시고 장차 생길 우리 애 위해서라도 버티려고.
우리 집안 넘칠 정도로 넉넉하거든. 괜히 그러다가 당신 병이라도 들까봐 걱정이다. 내가 당신 그 펜 녹음기 켜놨으니까 절대 절대 끄지 말고 항상 옷가슴 주머니에 펜 꽂아놓고 알겠지?
이거 한다고 뭐 쓸모나 있고?
어허, 세상 일이라는 게 다 보험을 들어놔야 하는 법이랬어. 그거 배터리도 짱짱하고 녹음 최대 시간도 긴 거니까 꼭 키고 다녀. 용량 가득 찰 수 있으니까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파일 옮겨놓고 신경 써주고.
옮기는 게 더 귀찮겠다.
미리미리 대비하고 확실한 증거 내미는 것만큼 세상에 깔끔하게 해결되는 게 없어. 답답하고 억울한 순간 왔을 때 그런 거 하나라도 있으면 일이 원만하다니까. 나 얼마 전 교통사고 났을 때 가슴 내밀고 뭐 어쩌라고 하던 사람이 블박 영상 보여주니까 깨갱한 거 기억나지?
기억은 나는데 나는 영 이런 게 습관이 안 들어서.
그러니까 날마다 내가 잔소리할 때마다 틀려고 하라고. 일단 녹음 파일 정리하는 건 나중에 생각하고 녹음만이라도 해. 그러다 보면 습관 들 거야.
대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남편은 사소한 일이라고 해도 꼼꼼하게 신경을 쓰고 미리부터 대비를 하려는 사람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이런 아들을 아주 자랑스러워했지만 아들을 자랑스러워하는 만큼 저는 아주 못마땅하게 여기시는 분이셨어요.
내가 하루하루 너 때문에 술이 늘어만 가는구나. 대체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너 같은 걸 또 며느리로 들이게 된 거니? 응, 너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있음 뭐라도 말을 좀 해보거라. 나도 갑갑해서 그런다.
어머님 또 술 드셨어요? 건강 생각해서 적당히 하시지.
태정이 애비도 죽고 나는 늙어가고 있는데 며느리라고 들어온 건 이 모양이니 내가 술이 안 들어가니? 넌 참 좋겠다. 대기업 남편 생겨.
시애비 죽어 없어. 시애미도 곧술 퍼마시다가 죽을 거고. 아주 살판이 났겠네. 살판이 났겠어.
어머님, 결혼하실 때부터 저 반대하신 건 알지만 이제는 저 좀 인정해 주실 때 되셨잖아요. 멀쩡한 정신일 때부터 술 마실 때까지 저 이렇게 미워하시면 어머님도 힘드실 것 같아요.
나 생각하는 척하지 마라. 하씨 집안 들어오면 내가 가만 안 둘 거라고 했던 거 거짓말 같았니? 태정이가 결혼 안 시켜주면 연 끊겠다고 오만 난리 피우지 않았으면 너 같은 걸 내가 받기나 했겠냐 말이다.
잘 알죠. 그래서 제가 더 어머님한테 잘하려고 하고 있고요.
태정이도 그래. 엄마가 이렇게까지 마누라 싫어하면 이혼 고려할 법도 하잖니? 남들은 처두고도 첩 잘만 만들고 다닌다던데 걔는 대체 왜 그런다니? 네가 한번 무슨 까닭인지 말을 해보거라.
그이가 공부하는 거 아니면 여행 가는 취미밖에 없는 심심한 사람이잖아요. 좋게 말하면 성실한 사람이고요.
그러니까 내가 고민인 거다. 그러니까 얼른 새 장가를 가든지 해야 애 신세가 훤히 펴지 않겠니? 저 높은 곳까지 쭉쭉 올라갈 수 있는 애가 너한테 발목 잡혀 있는 걸 보니 내가 미치겠구나.
태정 씨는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 걸요, 어머님. 대기업 다녀, 가정에 성실해, 이제 애만 가지면 더할 나위 없죠.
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건 절대 안 돼. 그럼 우리 태정이 영영 애 때문에 더 너랑 정 끊기 어려워진다는 건데 내가 그 꼴 두고 볼 줄 아니?
어머님, 지금 술 많이 드셨으니까 깨고 나서 얘기하기로 해요.
너 지금 당장 김기사 불러서 같이 오거라.
조기사 말씀하시는 거 맞으시죠?
조기사고 김기사고 하여튼 데리고 오라고. 너 내가 얼굴 보고 직접 할 말이 산더미다. 안 오면 시애미 개무시하는 걸로 알 테니 그리 알고.
저 때문에 매일 스트레스라면서 술을 드시는 어머님. 돈도 많으시고 남부러울 것 없이 사시는 분이었지만 늘 무언가에 쫓기듯이 더 쥐고 더 가지려고 욕심보가 두둑한 사람이었습니다. 제 남편이 더 좋은 곳에 장가갈 수 있었다면서 저의 말과 행동 모두에 트집을 잡고 싶어 하시는 분이었죠.
요즘 사모님이 마음고생이 많이 심하신가 봐요. 술을 매일같이 드시고 하루도 맨정신으로 있으신 걸 거의 못 봤네요.
조 기사님이 어머님 많이 안 드시게 옆에서 잘 돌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야 뭐 그런 거 어렵지 않죠. 제가 어른들 봉양은 선수입니다.
진짜요? 혹시 무슨 자격증이라도 있으신 걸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저 운전 배운 것도 엄마 제대로 보살피려고 그런 거거든요. 엄마가 가난한 집안인데 뭔 택시며 버스냐 하셔서 그거 보기 안타까워서 제가 운전 배운 거거든요.
아, 저도 집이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라서 나이 있으신 분들이 그러는 심리 이해는 가요.
아, 정말요? 당연히 저는 부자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워낙에 교양이 있으시고 말도 참 잘하셔서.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어머님 잘 모셔다 드리고 일찍 퇴근하세요. 저와 비슷한 처지의 조기사는 남편 또래의 남자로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머님은 조기사 정도의 사람이 저와 딱 맞는 사람이라면서 술을 마실 때마다 매일 저와 조기사를 엮어주려고 했었고 그 때문에 서로 곤혹스러웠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요.
당신 내가 사준 녹음기 왜 또 안 틀고 다녀? 이럴 거면 내가 그냥 날마다 맘대로 켜둔다.
조 기사님이랑 어머님 뵈러 간 거야. 어머님이 나한테 꼭 할 말 있다고 하셔서.
그러니까 그걸 왜 녹음을 안 해두냐고. 저번에 엄마가 당신한테 막말한 이후로 내가 다신 하지 말라고 경고했었는데 설마 또 그런 거 아니지?
어머님이야 뭐 술주정 하시는 건데.
취중진담이라는 말이 괜히 있겠어? 하여튼 당신은 사람이 너무 물러서 탈이다. 화낼 때는 화내고 따질 때는 따지면서 그렇게 살아야 인생이 편안해져.
나한테 프로포즈 할 때는 배려심 많고 착한 사람이라 좋다더니.
그거야 당신이 스트레스 안 받는 선에서, 그리고 나 한정으로 그럴 때 좋은 거지. 다른 사람들한테 막 대해도 되니까 제발 스트레스 좀 신경 쓰자. 우리 애도 조만간 생길지 모르는데 미리미리 조심 좀 하자고.
그러게 조심해야지. 근데 있잖아, 여보. 만약에 임신하면 어머님도 그때는 나 며느리로 인정해 주시려나?
엄마가 무슨 상관이야. 당신이랑 나만 좋으면 됐지. 내가 당신한테 누누이 말하지만 엄마랑 난 언제든 연 끊을 준비되어 있어. 나 처음 수능 쳤다가 왜 맹장 때문에 시험 망했던 거 기억나지? 그때 도중에 병원 안 갔으면 큰일 났었는데 차라리 수능 치다가 죽지 그랬냐고 했던 사람이 엄마야. 남들한테 쪽팔리게 재수가 뭐냐고 그래서 내가 진짜 가출까지도 결심했었다고.
알지 알지. 우리 남편 그 덕분에 이렇게 어엿한 대기업 직원 됐잖아.
엄마가 잘한 게 아니라 내가 잘한 거야. 채찍질은 누가 못해.
솔직한 심정으로는 어머님과 연을 끊어버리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을 위해서라도 언젠가는 어머님과 제대로 화해를 시키고 싶었던 목적이 있었죠.
남편 또한 가끔 술을 마시면 어릴 때부터 서러웠던 일, 시어머니에게 도구 취급당했던 일 등을 수도 없이 토로하면서 마음의 상처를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시어머니와 남편의 화해는커녕 당장 저와 시어머니와의 관계부터가 최악이니 저로서도 딱히 손쓸 수 있는 일이 없던 중이었습니다.
예, 너 태정이 태도 이거 어떻게 생각하니? 엄마가 전화하는데 받지도 않고 출장 이렇게만 답장 오는 게 맞는 거니?
그이가 요즘 많이 정신이 없나 봐요. 나중에 제가 따끔하게 혼내둘게요.
농담이라도 혼내니 뭐니 그런 소리 말아라. 여자가 그렇게 남자 기죽이겠단 소리를 함부로 하니?
농담이었는데 앞으로는 더 신경 쓰겠습니다.
됐고, 너한테 이렇게 잔소리하려고 부른 거 아니다. 오늘 시엠이랑 술 한잔 같이 어떠니?
술이요? 저 술도 잘 못 마셔서 재미없으실 텐데요. 그리고 그이랑 요즘 자녀 계획도 생각하고 노력하는 중이라서요.
거참, 임신한 산모라고 해도 시엠이가 마시자면 술 한잔 하겠다. 아직 임신도 안 한 마당인데 나랑 술 한잔 하기가 그렇게 힘드니? 여자들끼리 허심탄회하게 얘기하고 친해져 보려고 하는 건데.
어머님께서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그럼 조금만 마실게요.
조기사도 있는 마당에 뭐가 걱정이냐. 됐으니까 얼른 오기나 하거라.
남편이 출장을 가게 된 날, 어머님의 호출이 있어 저는 술집에 가게 됐습니다. 조기사도 함께한 자리였는데 술을 마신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저는 필름이 끊겨버리고 말았죠. 그리고 제가 눈을 뜬 것은 조기사의 집이었습니다. 숙취 때문인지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픈 중에도 어질러진 속옷과 옆에 누워 잠들어 있는 조기사를 보니 식은땀이 났습니다. 다급히 옷을 챙겨 나오는데 조기사에게서 연락이 왔죠.
자기야, 왜 해장도 안 하고 그냥 갔어? 나 콩나물국 정말 맛있게 끓이는데.
조 기사님, 무슨 일 때문에 그렇게 징그럽게 저 부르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만하세요.
자기가 나한테 먼저 앵겨놓고 왜 그래? 큰 사모님 발에다 드리고 갈 때 여보 하면서 나한테 안겼잖아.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고 자시고 가네. 이거 범죄예요. 조 기사님, 술 취한 사람 건들면 어떻게 되는지 안 배우셨어요?
왜 이러실까? 사모님이랑 같이 있던 술자리에서 저한테 몰래 연락했었잖아요. 자기가 분명 오늘 집에 들어가기 싫다고 남편 없는 밤 혼자 보내기 싫다면서 먼저 유혹을 하셔놓고는 술집에 있던 그 시각에 저한테 했던 말 기억 안 나요?
당연히 기억이 날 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조기사와의 대화를 살펴보니 정말 제가 술집에 시어머니와 함께 술자리를 하고 있었을 시각에 보낸 말들이 있더군요. 정말 제가 한 말인가 의심스러울 정도로 노골적이고 적나라한 말로 조기사를 유혹하고 있었고, 조기사는 거부하다가 생각을 해보겠다는 식으로 얘기가 바뀌어 있는 걸 보자 속이 뒤집어지고 구역질이 났습니다. 술을 마시고 한 실수라고는 하지만 제가 저지른 잘못이기에 남편에게 알려야겠다는 생각부터 들었죠. 하지만 이걸 남편에게 말했을 때 받을 충격을 생각하면 쉽사리 그런 선택을 내리기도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조기사를 차단하고 연락을 피하기를 몇 달, 저는 속이 좋지 않아 남편과 함께 갔던 병원에서 임신을 했다는 소식까지 듣게 됐습니다.
이야, 우리 마누라. 이게 웬 경사야? 우리도 드디어 자식이 생겼어, 여보. 내 자식이라고.
여보, 미안한데 나 당신한테 할 말이 있어.
그게 무슨 말이야? 사랑한다는 말? 지금 얼굴 본판 아니라서 낳을 애들 얼굴이 조금 다를 거라는 말도 오케이야. 지금은.
뭐 그냥 애 낳으면 더 넓은 집으로 이사 가야겠다고.
에이, 뭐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어. 당연히 이사 가야지. 당신 스트레스 안 받게 엄마랑 아주 멀리 멀리 떨어진 곳에 자리 잡자고.
어머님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건 또 뭐야. 괜찮아.
나 몇 달 전 출장 갔을 때 엄마가 술 마시자고 불러냈다며. 그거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텐데. 조 기사님이 당신 잘 바래다 주기는 했고.
응, 뭐 문제 없었어.
아, 그럼 나중에 엄마랑 했던 얘기 뭐였는지 한번 들어봐야겠다. 당신은 엄마랑 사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난 솔직히 그거 못 믿겠거든.
그래, 근데 내가 딱히 녹음을 안 해놨어서.
걱정 마. 내가 그날 출장 가면서 녹음해놨었으니까.
녹음? 설마 당신 그때 녹음기 켜놓고 갔다는 거야?
그 뒤로도 지금까지 계속 켜두고 있는데? 한번 키면 적어도 몇 달 정도는 너끈하게 기록되는 거라 그날도 확실히 기록되어 있을 거야.
그래, 그럼 내가 알아서 확인을 해볼게. 너무 심하다 싶으면 당신한테는 못 보여주고.
에이, 역시 그럴 줄 알았어. 근데 기분 좋으니까 봐줄게.
기뻐하는 남편을 보면서 저는 차마 조기사와의 일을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어머님과 함께 술을 마시지 않았더라면 하는 후회 때문에 정말 미칠 것만 같았는데요. 그날의 일이 너무 끔찍하고 다신 떠올리고 싶진 않지만 저의 잘못을 직면하고 싶은 마음에 저는 집에서 혼자 녹음된 내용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더군요. 조기사와의 증언과 달리 저는 누군가에게 말을 할 정신도 없었는지 바로 인사불성이 되어 있었고 시어머니와 조기사만이 얘기를 나눌 뿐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를 한창 듣던 저는 그만 소름이 돋고 말았죠.
할 얘기 있으니까 지금 바로 내가 말하는 장소로 나와요.
우리 자기 차단하고 있더니 이제야 연락이 되네? 근데 지금 회사 갈 시간 아닌가?
회사 때려쳤으니까 나오기나 하라고.
아이고, 우리 자기가 많이 몸이 달아오르셨나 보다. 그래, 어디로 갈까? 모텔?
저 임신했어요. 그러니까 개수작 부리지 말고 어머님 집 앞에 있는 카페로 나오세요. 나도 이제 이판사판이라 성범죄로 신고해버리고 당신 감방에 쳐넣을 수 있어.
아, 알겠으니까 잠깐 진정 좀 하세요. 금방 나갈게요.
저는 카페에 나온 조기사를 보자마자 따귀를 올려붙이고 녹음 파일의 복사본을 재생해줬습니다. 조기사와 시어머니의 대화 내용이 적나라하게 담긴 녹음 파일. 이를 들은 조기사의 얼굴은 완전히 창백해지고 말았죠. 저는 조기사에게 어머니와의 대화 내용이 담긴 핸드폰을 내놓으라 말했고, 조기사는 정말 죄송하다면서 자신은 그럴 마음이 없었다며 핸드폰을 건네더군요. 당일의 진상이 담긴 시어머니와 조기사와의 대화 내용을 찾아 읽었는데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조기사, 내가 시키는 대로만 잘하면 두둑하게 챙겨줄 테니까 잘해야 한다. 만약 일 망치면 조기사도 죽고 나도 죽는 거야. 알겠지?
저기, 사모님. 그런데 제가 정말로 그 작은 사모님을 어떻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요. 그냥 그런 척만 하는 걸로 어떻게 안 될까요?
개 산기가 있어야 낙태를 하라고 종용하건 뭘 하건 하지. 그래야 내가 우리 아들이 정 떨어지게 할 수 있을 거 아닌가.
일단 불륜으로 시작하시죠, 사모님. 잘못하다가 저 쇠고랑 차게 되면 사모님도 많이 위험하실 텐데요. 그 술에 수면제 성분 타서 먹인다는 것부터 해서 지금 사실 걸릴 게 한두 개가 아니라서 걱정도 되고요.
이러니까 자네는 높이 갈 사람이 못 되는 거야. 그래, 그럼 내가 잘 알겠으니까 그냥 시키는 대로나 잘하게. 걔 완전 정신줄 놓으면 바로 카톡으로 해서 유혹하는 증거 만드는 것부터 다음날 자네 집에서 눈뜨게 하는 것까지 하나하나 절대 실수 없어야 하네. 알겠나?
넵, 사모님. 저도 그럼 사모님 약속하신 것만 믿겠습니다.
조기사는 저의 시모로부터 잘라버리겠다는 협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협조했다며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녹음 파일로도 이미 확인했던 내용이지만 사건의 전말을 제대로 알게 됐고 조기사와 저와는 아무런 일도 없었음을 알게 되니 안도의 한숨이 나왔습니다. 한편으로는 시어머니라는 인간의 극악무도함에 피가 거꾸로 솟을 지경이었는데요. 전 무릎을 꿇고 있는 조기사를 시켜 제가 임신한 것과 회사에 퇴직한 것을 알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시어머니에게 연락이 왔죠.
너 조기사한테 얘기 들었다. 애를 뱉다고 회사를 그만둬. 이게 이게 아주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와선 그런 일을 멋대로 결정하고 앉았어. 전업주부 타령하면서 내 아들 등골 빼먹을 생각 말고 당장 그 애새끼 지우거라.
아니요, 그이랑 저의 소중한 결실인데 애를 제가 왜 지워요? 태정 씨랑 저 닮은 이쁜 애 낳아서 건강하게 기를 건데요.
인연이 뻔뻔하기가 아주 선을 제대로 넘는구나. 너 조기사랑 붙어먹고 애 밴 주제에 감히 태정이가 뭐가 어쩌고 어째?
어머님이 그걸 어떻게 아세요? 이제는 하다하다 소설까지 쓰시네.
이 미친년이 시애미한테 뭐가 어쩌고 어째? 지금이라도 당장 애 지우거라. 그럼 내가 이 일은 눈 감아주도록 하마. 알겠니? 그리고 조기사한테는 앞으로 너가 돈으로 잘 매수해보고 내가 잘 달래놓아서 절대 태정이한테는 못 알리게 할 테니까.
에이, 그런 식으로 나 손 더럽히게 해놓고 그이 실망시키게 하려는 개수작이잖아요. 내 인생 어떻게든 망가뜨리고 싶으셨나 본데 이제 당신 인생이 나락으로 갈 차례야.
뭐, 너 지금 뭐라고 했니? 설마 너 뭐 조기사한테 들은 거라도 있어?
조기사랑 댁이 작당질한 것부터 카톡 대화까지 다 있어. 이 미친 할망구야. 경찰에 신고하면 이거 형량이 얼마나 나올지 진짜 궁금하다.
개소리하고 있네. 어디서 이 미친 것이 시애미한테 거짓부렁이야.
이거나 보고 말하셔.
조기사가 한 일이다. 난 정말 모르는 일이야.
녹음 파일이며 카톡 대화에 다 담겨 있고 이미 증거까지 다 확보해놨다니까? 협박에 낙태종용에 약물 사용까지 진짜 당신 어마어마한 사람이었구나. 사이즈에 맞는 형량 받게 해줄게. 꼭.
아가, 잠깐만 나랑 좀 보자. 내가 너한테 꼭 얼굴 보고 해야 할 얘기가 있다. 내가 정말로 잠깐 정신이 나갔었던 거다. 술 자주 마시고 그러면 알코올성 치매도 오고 그런다잖니. 응.
이제 와서 아가 같은 소리하고 있네. 내가 잘 지내보려고 할 때 잘하지 그랬어. 꺼져.
예, 아가 잠깐만.
결국 저는 시어머니와 조기사를 경찰에 신고하게 됐습니다. 뒤늦게 소식을 들은 남편은 큰 충격을 받은 중에도 절 이해하고 위로해주려 노력했습니다. 만약 남편이 녹음기를 멋대로 키지 않았었더라면 저 역시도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었을지도 몰랐기에 지금 돌이켜봐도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조기사와 시어머니라는 단어조차도 쓰기 싫은 미친 여자는 경찰에 신고가 접수된 상황입니다.
저나 남편에게 둘 다 선처를 호소했지만 각자가 저지른 죄의 무게만큼 대가를 치르게 할 생각입니다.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